자, 백핸드를 뒤에서 이제 어르신 힘으로 넘기는 거예요. 그래서 그 연습을 하는 거니까 무릎을 최대한 양 무릎을 안쪽으로 해주시고 이 라켓 헤드를 끝을 배꼽까지 갔다가 그 손목 꺾인 상태를 풀지 말고 그대로 올려주세요. 그대로, 그렇죠. 그대로. 네, 갑니다. 그렇게. 자, 갑니다. 자, 괜찮아. 그렇죠. 부드럽게 더 기다려야 돼요. 공이 내 라켓에 달라붙을 때까지 최대한 타이밍을 늦춰서, 그렇죠. 더 이렇게 부드럽게 쑥 걸어주면 돼요. 그렇죠. 치지 마시고 괜찮아요. 그렇죠. 나이스. 지금처럼. 그렇죠. 괜찮아요. 더 기다리세요. 더. 그렇죠. 괜찮아요. 그렇죠. 엉덩이 빠지지 마시고 그대로. 그렇죠. 더 휙 위로 옆으로. 그렇죠. 나이스. 라켓이 더 뒤로 갔다. 그렇죠. 자, 잘 되고 있어요. 더. 그렇죠. 그렇죠. 쭉. 아. 그렇죠. 나이스. 그렇죠. 자. 그렇죠. 나이스. 자. 그렇죠. 나이스. 좋아요. 그렇죠. 그렇죠. 나이스. 그렇죠. 나이스. 움직이지 마시고. 그렇죠. 그럼 과감하게 해보세요, 이제. 그렇죠. 나이스. 대신에 지금 손목이 풀린 거예요. 그래서 딱 소리가 나는 거예요. 손목이 꺾었으면 그대로, 그대로, 그렇죠. 그래야, 그렇죠. 나이스. 그래야 이렇게 회전이 먹는 거죠. 나이스. 나이스. 좋아요. 그래야 이제 공이, 그렇죠. 이제 작게 떨어지잖아요. 좋아요. 그런 식으로 자, 자신 있게. 그렇죠. 타임을 더 늦춰서. 그렇죠. 끌어들이세요. 몸을, 공을. 그렇죠. 나이스. 그렇죠. 나이스. 좋아요. 그렇죠. 더 기다려주고. 그렇죠. 나이스. 그렇죠. 오, 백핸드 훨씬 좋다. 그렇죠. 더. 이 팔꿈치를 최대한 앞으로 내놓으면 내밀어 놓으세요. 내밀어 놓고 그대로. 그렇죠. 그렇죠. 나이스. 그렇죠. 나이스. 좀 앞으로 와도 되나 좀씩? 자, 그럼 자, 이제 한 번 치고, 아, 친 다음에 자, 한 번 치고 앞으로 한 발. 그렇죠. 다시, 그렇죠. 앞으로. 똑같이. 자, 팔꿈치 더 내놓으셔야 돼요. 그렇죠. 그렇죠. 팔꿈치 더 내놓고, 그렇죠. 한 발 더 앞으로. 그렇죠.
그렇죠. 한 발 더 앞으로. 그렇죠. 팔꿈치를 최대한 내놓으세요. 자, 그렇죠. 자, 한 발 더. 그렇죠. 한 발 더. 그렇죠. 한 발 더. 그렇죠. 뒤에서 했던, 이제 뒤로 물러나세요. 뒤에서 했던 스피드 그대로 해야 돼요. 자, 그렇죠. 뒤로. 자, 끝까지 안 가잖아요. 지금 안 가잖아요. 그렇죠. 갔다가 타이밍 더. 그래서 뒤로 한 발 더. 그렇죠. 한 발 더 뒤로. 그렇죠. 한 발 더 뒤로. 한 발 더 뒤로. 그렇죠. 한 발 더 뒤로. 그렇죠. 한 발 더 뒤로. 그렇죠. 자, 한 발 더 뒤로. 그렇죠. 이제 앞으로 오세요. 치고 앞으로. 그렇죠. 치고 앞으로. 나이스. 치고 앞으로. 그렇죠. 팔꿈치 더 내놓고 한 발 더. 그렇죠. 한 발 더. 더 숙여야 돼요. 지금 그 소리가 난다는 건 손목이 움직인 거예요. 한 발 더. 그렇죠. 한 발 더. 그렇죠. 한 발 더. 그렇죠. 한 발 더. 자, 자신 있게 하세요. 그렇죠. 한 발 더. 한 발 더 앞으로. 한 발 더 앞으로. 잘하셨습니다. 끝.